말고 저 안에 있어요.
어, 왜요? 무슨 일 생겼어요?
삼만 팔천사십 원이세요.
네?
삼만 팔천사십 원이요.
아, 언니 잠시만요.
봉투 드릴까요? 네? 뭐라고요? 쟤네들은 다 빼달라고?
네. 언니 잠시만요.
너 오늘 알바도 쉬는 날이라며. 그냥 지금 만나서 점심 먹자. 시간 안 돼?
아, 지금도 괜찮긴 한데 제가 준비를 못 해가지고.
다 만나면서 뭔 준비야. 그냥 만나자. 나 차로 가니까 태우러 갈게. 지금 어디야?
아, 아, 아니에요, 언니. 그럼 제가 그쪽으로 갈게요. 네. 큰 건물이요? 여기 우리은행 있어요. 네, 여기 있을게요.
그래, 비실비실한 게 없어 보이잖아. 너 꼭 이렇게 겪어봐야 하냐? 너 애가 왜 이렇게 멍청해? 아, 너, 너 왜 이렇게 멍청해? 넌 꼭 이렇게 겪어봐야 하냐? 너 애가 왜 이렇게 멍청해? 내가 애초에 이거 하지 말, 말자 했지? 아, 진짜 내가 답답해서. 비실, 비실비실한 게 없어 보이잖아. 너 꼭 이렇게 겪어봐야 하냐?
경은 씨!
너 애가 왜 이렇게 멍청해? 너 애가 왜 이렇게 멍청해?
얼른 타!
아, 씨. 아, 쟤는 나가고 있는데 저렇게 튀어나오면 어떡하냐. 아.
저는 수연이랑 동기예요.
아.
연출 전공. 아, 그 지인이 졸작에 같이 나왔다면서요?
아, 보셨어요?
거기서 그 전단지 알바 맞죠?
어, 아니. 그 고등학생이야.
네.
둘 다 진짜 미안해. 나 스케줄 정리 혼자 하느라고 겹쳐 잡았네.
아, 괜찮아요. 뭐 바쁘면 그럴 수도 있죠. <laughs> 저 차 되게 오랜만에 타서 드라이브 하는 것 같아요.
자리 불편하지 않아? 나 지난주에 이사해서 방 꾸밀 것 좀 사느라고.
아니, 아, 난 이거 휴지 들고 오시길래 너네 집들이 선물인 줄 알았어. <laughs>
아, 그냥 둘러보다 샀어요.
아니야. 나 집에도 많은데 자취생 거 뺏으면 안 되지. 아, 추석 때 대구는 잘 갔다 왔어?
아, 저 이번에 못 가서 다음에 가려고요.
아, 대구에서 오셨구나. 아, 근데 사투리 거의 안 쓰시네요?
진짜요?
아, 근데 그 휴지 그거야 뭐 얼마 안 한다고 해도 아, 그 집값 장난 아닐 텐데. 멀리까지 와서 고생이 많네요.
아, 진짜. 운전 중이라는데 왜 이러냐?
그래서 뭐라 그러던데?
사람들 다 있는 앞에서 뭐 인생에 연기에 깊이가 있네 없네.
걔 저번에도 그래서 말 많았대. 아, 그리고 그 연출은 네 스타일도 모르니까 그냥 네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 괜찮아.
근데 밥 먹었어요? 언니가 점심 먹자 그래서 알아봤는데 여기가 팔천 원 치고 되게 괜찮대요.
어? 아, 나 여기 알아요. 아, 근데 여기 주차할 데 없을 텐데?
아, 그럼 좀 그런데. 사실 나 밥 생각은 별로 없는데 우리 카페 같은 데 가서 커피나 마실래?
그래, 그럼 니네 동네 쪽으로 가자.
어.
아, 근데 식사 안 하셔서 배고프신 거 아닌가?
아, 아니에요. 저 아침 늦게 먹어서 괜찮아요. 네. 언니 아직 계속 촬영하고 있어요? 어, 엄청 바쁘겠네요.
그냥 쓸데없이 바쁜 척 하는 거지 뭐.
영은 씨는 다른 거 어떤 작품 했었어요?
저는 이제 시작하는 단계라 아직 뭐 별거 없어요.
배우는 꾸준히 노력하다 보면 되는 거죠, 뭐. 아, 그리고 쉴 데 없는 것도 많아요.
그래, 너도 잘하고 있어. 지금처럼 알바하고 연애하고 그런 이런저런 경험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데. 나는 운이 좋았지 뭐.
근데 걔는 너 보고 먼저 출연해달라 그랬으면서 간도 크다.
내 말이.
이, 이거요?
고마워요. 이거 그 지난주에 보여줬던 거에서 조금 바꿨거든? 어.
네.
아, 아. 경은 씨도 한번 읽어볼래요? 음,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어, 전에 한번 싸웠던 설정이 아니라 어,
아, 진짜. 하지 말까?
어?
아이, 내가 이 사람이랑 뭘 더 어떻게 하냐? 아,
그래도 잘 한번 이야기해 봐봐.
야, 아니, 이사하지 마시고 대본 좀 보시면 안 돼요? <laughs> 이런다. 아, 미안. 전화 좀 하고 올게.
감독님, 제가 운전 중이라고 오늘 저녁에 전화 드린다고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아, 한 시간마다 전화해서 연기를 보여달라고 하면 제가... 감독님 저 좋아해요? 아니, 나는 연애할 때도 이렇게 문자를 많이 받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시나리오 되게 재밌어요. 얘네 싸우는 장면도 되게 웃겨요.
아, 아 다행이다. 아, 사실 그 부분이 제 고민이에요. 아, 핵심 대사인데 연기 톤을 어떻게 가면 좋을지.
근데 이거 동화 원작 맞죠? 영국.
우와, 어떻게 아세요? 아, 이거 시나리오 돌려봐도 제 아는 사람 한 번도 못 봤는데.
이거 커트니가 마지막에 가족 다 구해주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애들이 늙은 게 데려오는 것도 진짜 순수하고 마지막에 여운도 진짜 장난 아니잖아요.
어, 그쵸? 아, 아니, 다들 무슨 동화냐 그러는데 전 이거 몇 번 읽어도 좋더라고요.
여기서도 뭔가 이 여자가 데려온 일 때문에 다들 난처해진 거잖아요. 그거 살리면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아, 진짜 내가 답답해서. 야, 딱 봐봐. 비실비실한 게 없어 보이잖아. 너 꼭 이렇게 겪어봐야 하냐? 너 애가 왜 이렇게 멍청해? 내가 애초에 이거 하지 말자고 했지?
아, 제가 생각한 건 아, 아, 지금 하신 거는 너무 화난 것 같지만 보여서.
아, 그럼 어떤 거 생각하셨어요? 아, 이런 것 좀 괜찮으려나? 이 여자 성격이 좀 뭔가 뻔뻔하다고 해야 되나?
아, 나 길거리 한복판에 있는데 지금 여기서 연기를 어떻게 해요? 아, 알았으니까 감독님. 아, 그냥 저랑 하기 싫으면 하기 싫다고 솔직히 말씀하세요. 아, 그럼 제가 알아서 할게요. 말씀하세요. 아, 그럼 캐릭터가 바뀐 걸 모르면 어떡하라고요. 누구한테 얘기하던가.
근데 이거 오디션 접수 중 아니에요?
아, 그냥 이미지 다시 해요,
아, 지원하셨었어요?
아, 아니요.
그럼.
그냥 인터넷 하다.
아, 그럼 잘라요.
아, 전 제가 못 본 줄 알고. 아, 나 이거 찍으려고 휴학하고 돈 닥치는 대로 벌고. 아, 오늘도 수연이랑 대사 맞춰보려고 한 달 전부터 연락했어요. 근데 또 집단엔 작품 때문에 바쁘니까 맞춰줘야 되고. 아, 어렵네요. 영화 한번 찍기가.
이거 수연 언니가 하세요?
네.
오디션으로 안 뽑으세요?
아, 오디션 글은 아마 오늘 중으로 내릴 것 같아요. 아, 프로필 몇백 통 받아봤자 별로 눈에 띄는 사람도 없고. 그냥 좀 검증된 배우들이랑 하는 게 마음이 편해서요.
아, 캐스팅 끝났으니까 이제 진짜 시작해야죠. 아, 혹시 그 다음 달 이십칠 일에 혹시 시간 되세요?
왜요?
아, 그 엔딩에 떼샷이 하나 있어요. 적어도 오십 명 정도는 필요한데 사람이 부족해서. 아, 그냥 연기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서 계시면 돼요.
근데 제가 그때 스케줄을 아직 잘 몰라서.
아, 뭐 다음 달에 들어가는 작품 있으신 거예요? 아, 잠시만요. 여보세요. 아직 아직 말 못했다고. 아씨, 왜 자꾸 전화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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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어. 확인하고 톡 보낼게. 어. 아, 그만 좀 재촉해. 연락한다고. 나도 하고 있어. 어. 어.
경은아, 뭐 찾아? 뭐 떨어졌어?
그냥.
아, 둘이 커튼 얘기하고 있었어? 경은이 시나리오 잘 보는데, 그치?
언니! 저 카페 못 갈 것 같아요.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왜? 오늘 저녁까지 괜찮다고 했잖아.
아, 갑자기 누가 급하게 연락이 와서 도와달라고.
그래요, 영은 씨. 커피 한 잔 하고 가요. 우리 얘기도 못했는데.
응, 언니가 사줄게.
아, 아니에요. 약속 시간 갑자기 바뀐 거라 뭐 어쩔 수 없죠. 아, 언니 저 안 데려다 주셔도 돼요. 저 진짜 괜찮아요. 네. 언니 다음에 안 바쁠 때 봐요. 아, 힘내고요 진짜. 아, 지원 씨 이번에 촬영 잘 하시고요. 다음에 인연 되면 또 봐요. 아, 이번에 같이 작품 못해서 너무 아쉬워요. 아, 가세요. 저 먼저 가볼게요. 네.
아니, 경은아, 이거 가져가야지!
언니 이사했다면서요. 이사 선물이에요. 저 진짜 괜찮아요. 가세요.
<laughs> 어, 알았어, 고마워.
가세요.
서대문구청 가요?
어, 경은아, 언니 리딩 중이라 전화 못 받았어. 어, 잠깐만. 수고하셨습니다. 미안, 미안. 그 휴지 그거 뭐하러 놔줬어. 아까 챙겨가라 할 때 챙겨가지. 언니가 너한테 선물을 다시 줄게. 거기 맡겨놨는데 찾았어?
네, 찾았어요.
어, 다행이다. 나 지금 바빠서 나중에 또 연락할게.
경은 일찍 왔네.
언제 왔어?
좀 전에 너랑 같이 라면 끓여 먹으려고 전화했는데 왜 안 받았어?
너 혼자 먹는데 세 개나 끓였어? 그리고 이런 거 봉지 버리면서 끓이라고 했지?
내가 빨래 널어줄까?
그냥 됐어.
넌 오늘 그 언니 만나서 뭐 했어?
별거 안 했어. 저거 뭐야?
어, 맞다. 짠! 내가 우리 경은이 똥 싸고 당황할까봐 마트 가가지고 제일 좋은 걸로 사왔지. 어때? 잘했지?
저거 제일 비싼 거 아니거든.
아니, 제일 비싼 게 아니고. 우리 엄마도 마트 가서 맨날 저것만 사오던데. 근데 경은아, 저거 이름 누가 지었냐? 미친 거 아니야? 한번 들으면 안 까먹잖아. 미. 입에 착착 달라붙네. 개 귀여워. 그리고 너도 이름이 뭔가 김경은, 최경은 이런 게 아니고 이경은이니까 막 동글동글하고 귀엽잖아. 후.
근데 왜 시골에 강아지들 이름이 다 뽀삐였잖아. 이거 보고 그렇게 지은 건가? 아닌가? 거꾸로인가? 난 이렇게 흰색 큰 강아지 키우고 싶어.
아, 개소리 하지 마, 진짜. 아, 몰라. 진짜 개 같다고. 나 졸라 개 같다고.
왜 그래, 경은아? 뽀삐 싫어?
아, 그런 거 아니고.
너 꼭 이렇게 겪어봐야 하냐? 너 애가 왜 이렇게 멍청해?
이거 하나예요?
네. 저기 뽀삐는 없어요?
거기 없어요? 엊그제 들어왔는데. 아, 벌써 다 나갔나 보네.
감사합니다.
네. 어, 학생! 그냥 가. 아, 더 싸고 괜찮은 거 많아. 종류도 많은데 되게.
아니에요. 괜찮아요. 네.
아유, 종류 진짜 많은데.
<laughs> 괜찮아요.
하나 가져가.
<laughs>
뽀삐.
야. 우리 집 강아지는 뽀삐. 야. Yeah. 우리 집 강아지는 뽀삐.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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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킁킁 기분이 나빠. 킁킁 기분이 나빠. 킁킁 기분이 나빠. 킁킁 기분이 나빠. Yeah. 우리 집 강아지는 뽀삐. 아이 아이. 우리 집 강아지는 뽀삐. 아이 아이. 우리 집 강아지는 뽀삐. 아이 아이. 우리 집 강아지는 뽀삐. Yeah. 뽀삐. Yeah. 우리 집 강아지는 뽀삐. Yeah. Yeah. 우리 집 강아지는 뽀삐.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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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킁킁 기분이 나빠. 킁킁 기분이 나빠. 킁킁 기분이 나빠. 킁킁 기분이 나빠. Yeah. 우리 집 강아지는 뽀삐. 아이 아이. 우리 집 강아지는 뽀삐. 아이 아이. 우리 집 강아지는 뽀삐. 아이 아이. 우리 집 강아지는 뽀삐. 킁킁 기분이 나빠. 킁킁 기분이 나빠. 킁킁.